Dynamism of a coupe. With its exciting and senses, I'd like now to invite you to come closer.
네, 지금 보시는 모델은 세계 최초로 포도어 쿠페 segment를 개척하며 높은 인기를 끌었었던 CLS의 제이 세대 모델인 더 NewCLS 삼오공 블루 에피션시입니다. 씨엘에스만의 독특하고 우아한 디자인은 그대로 간직하면서도 최신 직분사 엔진을 장착하여 기존 모델 대비 더욱 뛰어난 성능과 향상된 연료 효율성 모두를 실현한 최신 포도어 쿠페입니다.